네, 안녕하세요. 삼룡이농원의 삼룡입니다. 저희가 이제 먼데이 나무시장 하다 보니까 택배를 계속 싸다 보니까 수국 삽목 시기를 조금 놓쳤습니다. 빨리 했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번 주는 택배 작업을 쉬고 이제 드디어 삽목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이제 농장에서 하는 삽목 방법 말고 이제 가정에서 좀 쉽게 할 수 있는, 어, 찾기 쉬운 재료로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삽목 방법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지금 앞에 있는 나무는 어, 산수국 계열의 차수국입니다. 차수국. 잎을 따서 차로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그런 차수국인데요. 얼마 전에 손님이 오셔서 차수국을 한 세 그루 사가셨는데, 어, 그분은 몇 년 전부터 어, 이 차수국으로 차를 만들어 드셨다고 해요. 그래서 몸도 되게 좋아지고 건강해져가지고 계속 드시려고 하는데 이제 뭐 잘못해가지고 차수국을 죽여 먹으셔가지고 또 사러 오셨는데, 그분이 칭찬을 진짜 많이 하시더라고요. 차수국이 진짜, 어, 건강을 유지하고 당뇨 있으신 분들한테 되게 좋은 그런 나무인 것 같다. 어, 그래서 뭐 저희가 차수국을 홍보하려는 게 아니라 수국을 차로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그런 차수국이 있다는 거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고요. 지금 삽목을 하려고 하는데 가정에서 좀 쉽게 할 수, 찾을 수 있는 그런 재료로 삽목을 하려고 합니다. 자, 준비할 거는 자, 이제 송곳 앞이 좀 삐죽해야 됩니다. 이렇게 송곳으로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종이컵. 이거 마트 가면 오십 개 한 오백 원 정도면 살 수 있어요. 그리고 소주 종이컵 조그만한 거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커피 마시고, 커피나 음료 마시고 남은 일회용 플라스틱 컵. 그냥 종이컵이어도 돼요. 종이컵. 이 세 종, 세 개만 있으면 되고, 나, 나머지는 이제 상토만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한 스무 개 정도 삽목을 하고 싶다면 스무 개 정도 빼서 이 송곳으로 배수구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쑥 찔러서 크게 하나 뚫으면 흙이 쏟아져 내리거나 또 작게, 이 작게 한두 개만 뚫으면 여기 배수구가 그 펄라이트나 그런 걸로 막힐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다섯 개 정도. 그 다음에 한번 뚫으면, 자, 한 번에 여러 개를 뚫, 뚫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토가 있는데 이제 상토를 가득 담아줍니다. 상토를 이렇게 저는 다섯 개를 할, 거, 할 거기 때문에 다섯 개만 담을게요. 상토는 이제 무비상토 있으시면 무비상토 쓰셔도 되고요. 무비상토가 없으면 일반 상토를 쓰셔가지고 안에 비료기가 있거든요. 물을 한 두세 번 줘가지고 비료기를 좀 빼주시고 물로 씻어내 주시고 상, 어, 삽목해도 수국은 크게 지장이 없습니다. 살짝 물을 한번 줄게요. 물을 줄 때 흠뻑 한 세 번 정도 완전히 스며들게 이렇게 주는 게 좋습니다. 네, 됐으면 이제 삽수를 다듬어야겠죠. 저희가 보통 이제 하는 삽목은 밑에서 이제 나올 마디는 하나 이상은 남겨줘야 되겠죠. 여기 한 마디, 두 마디 있는데 여기 이제 새로 올해 자란 순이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 한 마디는 남겨줘야 됩니다. 너무 밑에서 끊어버리면 이제 나, 더 이상 나올 순이 없기 때문에 한 마디는 남겨놓고 이렇게 잘라주죠. 자, 잘라주면 자, 이걸로 두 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여기 하나, 그 다음에 두 개. 그래서 이제 삽수를 이제 다 하실 거예요. 삽목 하실 때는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정도에서 대각으로 한번 잘라주고요. 그 다음에 잎은 삼분의 일 정도 제거를 해주면 이 삽수 하나가 완성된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이거는 이제 정화삽이라고 삽목이 되게 잘 되죠. 이게 생장점이 살아있는 부분 삽목을 하면 이런 마디를 잘라서 하는 삽목보다는 뿌리 발근하는 속도나 아니면 삽목이 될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이게 정화삽, 이건 마디삽. 그 다음에 두 마디 삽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를 쫙 자르면 여기 이제 땅에 들어갈 부분이 마디, 마디가 묻히는 거예요. 여기 마디, 여기 마디 있던 부분이고, 이렇게 되면 마디가 이제 한 마디, 한 마디고 두 마디잖아요. 그럼 두 마디 삽인데, 이 마디가 붙어 있으면 이제 발근하는 속도나 이제 생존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 다음에 새순 삽목 있잖아요. 저희 누누이 말씀드리는 이렇게 새로 올라와서 한 마디, 두 마디 컸을 때 이렇게 뚝 따줍니다. 따주면 이제 새순 삽목. 지금 아마 노지에서는, 일반 노지에서는 이런 새순들이 많이 올라왔을 거예요. 이제 그러면, 어, 따가지고 삽목을 해주시면, 어, 수국 번식을 많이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방법은 이 정화삽목인데, 원래는 이제 여기서 잘라서 정화삽목을 하는데, 정화했다 정화삽목에 마디까지 붙여주는 겁니다. 이렇게 삽목을 하면 생, 생장점도 살아있고 마디도 부-, 살아있잖아요. 마디도 붙어있으니까 삽목 확률이 엄청 높-, 높아지겠죠. 이렇게 하면, 자, 순서대로 놔보면요. 자, 새순 삽목, 그 다음에 정화마디삽, 그 다음에 정화삽, 두마디삽, 그 다음에 일반 한마디 삽목. 순서대로 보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쪽으로 갈수록 뒤로 갈수록 이제 삽목이나 뿌리 발근 속도는 늦어지고 앞쪽으로 갈수록 빠르, 빨라지겠죠. 삽목할 때는 이제 물을 흠뻑 한번 줬으니까 최대한 깊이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땅에 닿을 듯 말 듯 여기 넣어주시면 그래갖고 이렇게 됐으면 또 물을 한번 줘야겠죠. 자, 물을 줄 때도 한 번만 이렇게 쑥 주는 게 아니라 한 번 줬다가 쏙 스며들면 한 번 더 줘서 이제 완전 밀착할 수 있도록 이제 물을 여러 번 줘서 이제 삽수하고 상토하고 밀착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이 커피 일회용 커피 플라스틱 컵을 씌워줍니다. 이런 긴 것들은 이렇게 긴 걸로 씌워주고, 짧은 것들은 그냥 씌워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씌워주고 그늘에서 보관하시면 됩니다. 한 이 주 정도면 발근이 시작될 거고 한 달 정도면 이제 완전히 옮겨 심어도 되는데, 어, 제가 종이컵에 삽목을 하면 좋은 이유가 뭐냐면, 우선 이런 삽목판이나 이런 트레이 삽목을 하면 분갈이 할 때 이 삽목판에서는 뿌리를 털어서 해야 되고요. 이 트레이에서는 뿌리가 완전히 돌지 않는 이상은 뿌리가 어느 정도, 어, 털리게 돼 있어요. 한번 뽑아 볼게요. 지금 이렇게 뿌리가 잘 내린 것도 있지만 좀 작은 애들은 보시면 이렇게 털립니다. 뿌리가 완벽하지 않으면 거의 털이묘와 비슷해요. 그러면 분갈이 하고 나서 얘가 다시 뿌리를 내리고 하는 과정에서 몸살을 합니다. 몸살을 하고 또 성장이 그만큼 처져버려요. 그래서 삽목을 일정하게 해도 뿌리가 빨리 내리는 애들, 어, 뿌리가 좀 늦게 내리는 것들 있기 때문에 성장의 차이가 나, 나게 돼 있습니다, 나중에는. 근데 이렇게 종이컵에 타면 이 종이컵 통째로 분갈이를 하면 돼요. 통째로 분갈이하면 뿌리가 털릴 일이 없습니다. 뿌리가 덜 나와도, 뿌리가 나-, 많이 나와도 뿌리가 이렇게 털리지가 않습니다. 이거 보시면 이게 목수 삽목해 놓은 거였는데요. 보시면 이거 뿌리가 완전치가 않아요. 뿌리가 완전치가 않은데 이렇게 지금 털립니다, 뿌리. 근데 이 상태에서 종이컵에 넣어놓으면 그대로 분갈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종이컵이 코팅돼 있어서 안 썩거나 더 안 좋지 않을까요?
음. 아, 이게 종이컵 우선 종이 부분은 금방 다 썩, 썩어버려요. 없어지고, 그 다음에 여기 코팅, 천연 코팅인데 이것도 나중엔 다 썩습니다. 제가 다 테스트했고 이 년 동안 제가 종이컵에 삽목을 해봐서 잘 아는데 나중엔 다 없어지고 뿌리 잘 내립니다. 보시면 이것도 지금 자작나무인데요. 제큐멘트 도렌버스 삽목 진짜 안 되는 놈, 이거 삽목 한 건데, 여기 보시면 지금 종이컵 있잖아요. 여기 있는 채로 분갈이를 한 겁니다. 자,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우와.
통째로 심어도 뿌리가 이렇게 잘 발달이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다 테스트 한 거니까
뿌리가 종이컵을 뚫고 나와서.
종이컵 뒤, 우선은 이제 구멍 뚫린 부분으로 뿌리가 나오고요. 나중에는 여기 이제 뿌리에서 나오는 그 뭐 산성 액, 뭐, 뭐죠? 그런, 그게 있어. 하여튼 뿌리에 나오는 호르몬이나 그 산성액 같은 게, 그래서 어차피 다 녹게 돼 있습니다. 이, 이게 뭐 화학적인 고무가 아니라 이게 천연 그 코팅제예요. 그래서 조금 지나면 다 녹게 돼, 미생물에 의해서 분해가 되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어, 가정에서도 쉽게 삽목이 가능하고요. 이게 트레이 오십구에 싹 들어가요. 쏙 들어가기 때문에 농원 같은 데서 이 방법을 하면, 어, 되게 괜찮겠다. 그래서 뭐 컵, 종이컵 얼마 하지도 않고 싸, 싸고 해서 농원 같은 이 방법 사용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그 지금 종이컵을 제가 한 십만 개 사놨어요. 그래서 삽목을 이 방법으로 많이 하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유튜브에서 삽목하는 거를 많이 봤는데 이 방법은 진짜 신박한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난 맨날 하던 건데.
<laughs> 진짜 알려주지.
삼, 삼순이는 노, 삼순이 농원에, 농원일에 관심이 없어가지고 맨날 유튜브 편집하고 스토어 관리만 해서 이 년 동안 하고 있는데 이걸 몰랐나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많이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삼룡이농원의 삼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